다음 함수 에프엑스에 대해서 뭐 다음과 같이 적분을 만족시킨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이때 우리 여기 미지수 a가 들어있거든요. 얘를 우리가 찾아줄 거예요. 어떻게 찾을 거냐면 우리 적분 구간이 만약 여기 똑같아요. 이렇게 적분 구간이 똑같다면 여기는 어떻게 돼요? 영이 되겠죠. 자, 그럼 얘는 x에 일을 넣었을 때 영은 일 마이너스 일 플러스 a 플러스 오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겠죠? 그럼 얘는 a 플러스 삼 되죠? 그럼 a는 몇이에요? 마이너스 삼이라는 얘기죠? 여기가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럼 우리가 a를 구했으니까 그 다음에 뭐를 이용해서 푸는 거냐? 다시 한번 써주면 일부터 x까지 x 마이너스 t에 f prime t dt는 x 네제곱 마이너스 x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오 엑스 마이너스 이 이거에서 구하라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에서 지금 할 수 있는 거 f prime t 한 번 이렇게 이렇게 분배할 수 있는 거죠. 자, 이거 분배하면 x에 일부터 x까지 x prime t에 일부터 x까지죠. 일부터 x까지 dt 마이너스 t, 어, t 곱하기 f prime t를 일부터 x까지 dt 요렇게 되는 건데, 여기에서 우리 t에 대한 함수로 적분했으니까 여기 있는 x는요 앞으로 빠져나올 수 있어요. 이렇게. 자, 얘가 x 네제곱 마이너스 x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오 엑스 마이너스 이라고 해요. 자, 그럼 여기에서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거는 함수 에프엑스의 극대 극소를 구해야 하잖아요. 그럼 뭐가 필요하죠? f prime x가 필요한데 어디 있습니까? 여기 안에 있죠? 적분 안에 들어있는 애들이 필요해요. 그럼 여기서 뭘 해야 되죠? x에 대해 미분할 거예요. 자, x에 대해 미분하면요. 아, 처음에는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 뭐 이런 식으로 하면 되는데, 먼저 x 미분해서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 이렇게 되는 거죠? 아, 앞에 거 미분 먼저 할게요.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그대로. 그 다음에 플러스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하면 x가, 아, t가 x로 바뀌어서 나오고, 그 다음에 뒤에 거 미분하면은 t가 x로 바뀌어서 요렇게 나오겠죠? 이걸 하면, 자, 여기 다 미분하면요.
요렇게 됩니다. 이렇게 됐을 때 얘네들은 계산해서 사라지고 결국에 남는 거는 일부터 x까지 f prime t dt가 요렇게 된다라는 건데요. 아까 뭐가 필요하다 했었죠? f prime x 필요하다 했잖아요. 그러면 다시 한번 x에 대해 미분하면요. 요렇게 계산이 나오겠죠? 근데 여기서 구하라고 한 건 극대 극소값을 구하라고 했죠. 뭘 구해야 돼요? f prime x가 영에서 x가 뭐뭐인지 구해야 되는 거잖아요. 자, 여기 보면 십이로 묶어서요. 음, 육으로 묶어서요. 육으로 묶어서 인수분해를 해버리면 얘가 이엑스 플러스 일, 엑스 마이너스 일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거든요. 그럼 여기에서 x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일 이렇게 나와요. 그럼 얘네들을 우리가 그래프를 그려볼 때 지금 이 에프엑스는 증가하는 이차함수 개형이니까요. 여기가 일이고 여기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렇게 지나가는 거잖아요. 그쵸? 그러면 x, f prime x, fx 요렇게 써봤을 때 여기 개형을 우리가 보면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증가 감소 증가, 여기 극대 대문자 M, 여기 극소 소문자 m이 되겠죠? 자, 그러면은 극대값은 에프 마이너스 이분의 일, 극소값은 에프 일 이렇게 될 거예요. 그럼 얘네 둘을 빼는 게 대문자 M 마이너스 소문자 m입니다. 그럼 얘네 둘을 각각 지금 구해야겠죠? 그러면 우리가 에프엑스를 찾아내야 돼요. 자, 여기서 에프엑스는 어떻게 찾아낼까요? f prime x를 뭐 하면 에프엑스가 돼요? 적분하면 되겠죠? 그럼 에프엑스는 여기 맨 위에다 구해볼게요. 자, 에프엑스는 적분합니다. 뭐를요? f prime x인 얘를 적분할게요. x에 대해 적분할게요. 자, 얘네를 적분하면 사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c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럼 여기에서 이 c는 일단 신경 쓰지 말고 에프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랑 에프 일을 구할 거예요. 에프 마이너스 이분의 일 구하면 음, 마이너스 이분의 일, 마이너스 사분의 삼, 플러스 삼, 플러스 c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얘를 계산하면 사분의 칠 플러스 c가 나옵니다. 자, 에프 일 계산하면요. 이렇게 마이너스 육 플러스 c 이렇게 돼서요. 마이너스 오 플러스 c가 나와요. 근데 구하라고 한 건 뭐였죠? f 마이너스 이분의 일 빼기 에프 일 얘는 사분의 칠 플러스 c 빼기 마이너스 오 플러스 c 하는 거죠. 그럼 요거 계산하면 사분의 칠 플러스 오 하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요거 계산하면 사분의 이십칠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이 문제의 정답은 사분의 이십칠입니다.